여러분 반갑습니다. 시편 묵상 46번째 시편 40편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볼 수도 없으며 나의 죄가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나를 속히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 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기다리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듣겠습니다. 시편은요, 5권으로 구성되어 있다. 처음 시작할 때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1권은 시편 1편부터 41편까지예요. 이제 1권이 끝나가는 거죠. 시편 1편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시작을 했죠. 이 주제가 시편 40편과 41편에서도 다시 등장을 합니다. 시편 40편은 징계의 문맥 속에서 고난당하는 이의 간구이자 이 고난과 구원 속에서 예배의 본질을 보여주는 시편이에요. 오늘 우리는 이 시편 40편이 말하는 기다림의 신앙을 따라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 하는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1절에서요. 다윗은 고백해요. 기다리고 기다렸다. 그 이유가 뭔가? 파멸의 웅덩이와 진흙 수렁에 빠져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현실에서도 이런 웅덩이가 있죠. 때로는 죄의 웅덩이, 또 패배와 실패의 웅덩이, 또 나쁜 나의 죄의 웅덩이, 습관의 웅덩이, 또 여러 상황들의 웅덩이. 이때에 오늘 말씀은 뭘 하라고 하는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사실 기다림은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아신다. 하나님은 지혜로우시다. 나를 향해 가지신 하나님의 의지는 선하시다. 이 성경의 약속과 진리를 붙드는 믿음의 내적 싸움이 기다림이에요. 그래서 어찌 보면 가장 적극적이고 치열한 싸움인 거죠. 2절에요. 주님은 그렇게 기다리던 자를 끌어올리시고 반석 위에 세우시고 입에 새 노래를 두어서 예배하게 하십니다. 예배는요, 은혜의 선물입니다. 세상 앞에 하나님 한 분이 우리의 모든 것임을 증거하는 공적 고백인 거죠. 그래서 3절에서 많은 사람이 이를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한다고 고백을 합니다. 다윗은요, 이런 고난 속에 자기가 하나님을 기다렸을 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이런 자기의 경험에서 신앙의 원리를 도출하는데요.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과 거짓으로 치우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러는 거죠. 그래서 9절과 10절로 내려가면요, 이런 자기의 경험에서 하나님이 은혜 베푸신 것을 공적으로 공동체를 향해 선포합니다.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감격은 우리의 입술에 닫아둘 수 없습니다. 회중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이 하나님의 의와 성실과 구원과 인자와 진리를 선포하고 숨기지 않게 하는 거죠. 여러분, 이 한 사람의 은혜가 한 영혼을 살려요. 공동체 전체의 유익이 돼요. 이제 오늘 시편은 이런 은혜 속에 다시 미래의 은혜를 주실 것을 소망하며 간구하며 나아가는데요. 11절에 긍휼을 거두지 마시고 또 머리털보다 많은 죄를 아는 자가 낙심 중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원수들의 수치와 파멸을 의탁하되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기뻐하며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이렇게 노래하기를 구합니다. 마지막 고백은 이렇게 요약이 되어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니 지체하지 마소서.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또 주실 미래의 은혜를 기다림으로 나아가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우리의 인생은요, 기다림의 연속이에요. 때로는 취업을 기다리고 또 치료를, 치유를 기다리고 배우자와 자녀를 기다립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이게 진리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다리고 우리가 구할 때 때로는 더딜 수 있어요. 그리고 내 생각과 내 바램대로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호와는 구하는 영혼들에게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예레미야 말씀이죠. 웅덩이와 수렁에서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래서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새 노래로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믿음으로 순종으로 예배하기 원합니다. 또 받은 은혜를 공동체 앞에 선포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긍휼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기다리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 그대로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다림은 적극적인 예배예요. 오늘 이 예배가 우리의 삶에 든든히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